이더리움 강력 지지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딱 여기서 백 퍼센트 반등합니다. 자, 이더리움 열한 시부터 시작된 갑작스러운 하락 랠리, 다들 당황하셨죠? 갑작스럽게 매도세 쏟아지다가 지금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데 이 반등 왜 나오는 건지, 이거 진짜 반등인지 파악해드리고 백 퍼센트 반등 자리까지 오늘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계좌 우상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간 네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추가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다들 당황하셨죠? 지금 이런 식으로 갑자기 거래소에 매도 폭탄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서 나온 매도 폭탄인지 한번 파악해보고 지금 나오는 반등이 진짜 반등인지 한번 파악해보면서 여기서 반등하지 못하더라도 지금 정말 명확하게 지지구간 형성되어 있는데 그 자리까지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전략과 타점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매매 진행 중에 있으면서 특히 이더리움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전담해서 대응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률 매일 오십 퍼센트 이상씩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마디 말보다 직접 보고 판단하시는 게 빠르겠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전략과 대응, 어제 이 전략은 어떠했는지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고 그 대응은 어떻게 했는지 저희 소통방 어제자 현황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딱 여기까지 하락합니다. 이틀 전 영상입니다. 제가 어제는 소통방 대응할 게 워낙 많았어서 제대로 대응해드리지 못했는데 같이 한번 보시면, 자, 메인 시나리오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짚어드렸죠. 중단선 터치 나오는 상황에 진입하시라고 사천이백육십일로 잡아드렸는데 여기서 목표가 사천삼백팔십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짚어드렸습니다. 이 자리가 어느 자리였냐? 이 주황색 채널선에 대한 돌파 자리였습니다. 같이 한번 현 시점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까요? 자, 저때 활용했던 채널은 이 채널인데 팔월 삼일과 팔월 이십일에 변곡점을 이어낸 이 반등 빗각에서 그 음수 채널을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틀 전 구월 이일 오후 타임에 올라간 영상이었는데 정확히 중단선 터치하는 움직임 이렇게 나와줬고 다시 한번 상단 채널로 진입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쪽 구간 횡보가 길어지면서 힘을 충전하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제 전략대로 수행하셨다면 삼 퍼센트 이상 드실 수 있었겠네요. 자, 하지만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실시간 대응을 통한다면 이런 수익률은 증폭할 수 있고 리스크는 감소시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저희 소통방은 실시간 대응을 정말 잘해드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제와 오늘 제가 소통방 대응해드렸는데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자, 여섯 시 사십구 분 확인되시죠? 정말 중요하다 짚어드렸던 중단선 터치 나오자마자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단가 사천삼백삼십구로 세팅해드렸었는데 십오 분 만에 상승빔 관측되면서 십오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상승빔 맞이했기 때문에 강도 체크가 필수적이었습니다. 롱 포지션 재진입 고려한다 라는 콜까지 해드리는 모습이고 확인하실 수 있는 이치모쿠 지지선 뚫고 나가는 움직임 관측되자마자 롱 포지션 재진입합니다. 여덟 시 윗꼬리 길게 잡힌 음봉에서도 롱 포지션 이렇게 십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통해서는 불가능한 것이죠. 기조와 전략에 대한 브리핑까지 이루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아홉 시 이십칠 분 확인하실 수 있는 이 이치모쿠 라인에 대한 터치가 들어간 상황에서 다시 한번 롱으로 진입합니다. 조금 크게 욕심낼 수 있는 자리였는데 아쉽게도 열 시에 이만큼의 긴 양봉 다 먹지는 못하고 십 퍼센트 정도로 마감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제자 누적 수익 백오 퍼센트가량으로 마무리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죠. 매번 말씀드립니다. 전략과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이런 자리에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모습이고, 특히나 지금 이런 식으로 목도되는 채널에 대한 돌파 상황, 이런 상황일수록 근거가 정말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전략을 재정립해야 합니다. 제가 매번 영상으로 쏴드리는 하나의 전략, 한 시점에서의 전략보다 이런 식의 큰 움직임, 코인판에서는 정말 자주 관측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매번 그리했듯이 명확한 전략과 그에 맞는 대응법까지 알려드리면서 영상 정리해드릴 수 있겠는데, 그 전에 매번 그렇듯이 차트 내부의 정보만 취합하는 것으론 이런 급박한 움직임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이거 왜 잡혔는지 그런 것까지 알아내셔야죠. 명확한 지표에 대한 활용과 추가적으로 이슈에 대한 관측, 이런 인사이트들이 결합된 상태에서 차트 분석에 진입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슈들부터 살펴보자면, 자, 이더리움 고래 매집 그리고 선물 강세 속에 오천오백 달러 돌파 전망이 잡혔습니다. 여기서 괄목할 만한 기사는 삼십 일 기준 순유입이 이백이십만 이더리움을 넘어갔다라는 것이고요. 특히나 선물 시장에서 강세 신호, 이게 정말 중요하죠. 사천삼백 달러 아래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하락 상황이면 뭘 상정할 수 있습니까? 롱 포지션, 이거 청산당하는 거 상정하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청산을 막고도 미결제 약정이 십 조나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급락 시에 롱에 대한 청산이 발생하지만 다시 한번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왜? 돈이 되니까, 오를 것 같으니까. 추가적으로 현물 거래량 증가로 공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적으로 기사들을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중앙화 거래소 보유량이 삼 년 내 최저입니다. 그러면 공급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왜인가도 중요한데 그 why에 대해서 이티에프와 기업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더리움을 잘 생각해보면 이더리움은 지금 명실상부 alt의 대장입니다. alt의 대장인데 그에 따라서 신뢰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황이죠. 그렇다면 기업들은 그들의 유보금을 이 신뢰성을 믿고 이더리움으로 저장할 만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베네핏이 존재하죠. 어떤 베네핏이냐? 자, 이더리움 제가 매번 다뤄드리는 강력한 호재거리 staking 관련된 두 가지 이슈라고 말씀드렸는데, staking, 여러분들 코인이 배당금이나 아니면 이자 챙겨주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어디서요? 이더리움에서요. 자, 그렇다면 기업의 입장에서 일단 신뢰도 정말 명확해. 블록체인 기반이야. 안 뚫려. 해킹이 불가능해. 그런 상황에서 여기다가 이자까지 주어주는 정말 강력한 베네핏 두 가지를 기반으로 당연히 매집할 수밖에 없는 근거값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텔레그래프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따르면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삼천만 이더 정도 됐다가 지금 천칠백사십만 이더, 최근 삼 개월 동안 약 이백오십만 이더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라는 건 뭐라는 얘기입니까? 다 누가 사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누가 사갔냐? 현물 이티에프와 기관 매집 수요죠. 추가적으로 여러 기업이 이더리움을 재무자산으로 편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앞서 말씀드린 그 신뢰와 이자라는 이유 때문에. 자, 추가적인 기사입니다. 뭐 샤프링크 게이밍 이런 것까지 나와 있죠. 현물 이티에프 현재까지 백삼십억 달러 이상의 순유입, 십조 넘어가는 돈이죠. 정말 큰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니 현우야, 근데 이티에프가 뭐라고 그렇게 호들갑이냐? 자, 기존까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자를 지급하는 시스템, 이 staking이 현물에만, 현물 이더리움 그 자체에만, 파생상품이 아닌 현물 이더리움 그 자체에만 적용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 이티에프에 한해서도 staking을 가능하게 해주자 라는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죠. 아니 현우야, 이티에프 staking 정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호들갑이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숫자로 보여드려야 정말 쇼킹한 결과치를 받아보실 수 있겠죠. 이게 왜 중요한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자주 보셨으면 이 기사 정말 자주 보고 계실 겁니다. Dramatically reshape the market이라고 하죠. 극적으로 시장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이. 왜? 그 왜에 대해서 숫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단락을 정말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현 시점 칠 퍼센트의 annualized return, 매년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기관 투자자에게. 왜? 이티에프를 운용하니까. 근데 이게 become far more attractive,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staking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삼 퍼센트가 추가되면서. 자, 그러면 기관의 입장에서 지금 칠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는데 삼 퍼센트가 늘어서 십 퍼센트가 됐어. 산수 한번 해봅시다. 영 점 사 배나 늘어났죠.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 증가가 일어난 겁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어마무시한 매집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자, 아래 단락도 읽어봅시다. 레버리지 안 땡기고도 십 퍼센트, 두세 배 레버 땡기면 이에서 삼십 퍼센트. 정말 막강한 기관 매집의 이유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자, 하지만 그 staking의 특성상 유동성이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서른두 개의 이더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예치를 시켜서 묶어두는 게 이 staking이라는 과정이니까. 자, 그러면 돈이 묶이니까 유동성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가 되는데 이것까지 해소할 수 있는 논리가 하나 더 들어오죠. Liquid staking입니다. 자, 이더리움 사천 달러 돌파 배경은 에스이씨의 liquid staking 승인입니다. 팔월 십일자 기사인데 차트 한번 보실까요? 자, 날봉 기준으로 삼천육백팔 이 지점에서 랠리를 스타트해서 이만큼의 사 일 동안 순상승을 이끌어낸 가장 강력한 호재거리가 뭐였냐? 라고 하면 이제 에스이씨, 미국 증권 관련 기관입니다. 이쪽에서 아, liquid staking 해도 된다. 이거 증권 아니야. 그래서 너네 마음대로 해도 돼 라고 하면서 이 정도 랠리가 온 겁니다. 자, 증권이 아니라고 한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건지 자세히 한번 봅시다. 자, 증권이 아니라고 밝혔다 라는 것은 증권법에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고, 그렇다면 시장 사용을 허용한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라고 현우야 그렇게 호들갑이냐? 뭐 시장 사용 허용까지 받아야 되는 거냐? 자, 예치한 자산을 유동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짚어드렸던 유일한 리스크 뭐였습니까? 유동성 하락. 이거 해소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자, 그에 관련한 추가 기사까지 살펴봅시다. liquid staking이란 무엇인가? 현우야, 니가 staking이 돈 묶이는 거라며. 근데 어떻게 이걸 돈을 굴린다라는 것이냐? 바로 liquid staking 토큰을 활용해서 굴리는 겁니다. 자, staking된 자산에 한해서 liquid staking이란 걸 발급을 해주는데 이 토큰들이 뭐냐면 대변한다는 겁니다. 뭐를? staking된 자산을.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고 많은 플랫폼에서 활용할 수 있다. 자, 별로 안 와닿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staking에 필요한 최소 단위는 삼십이 이더리움입니다. 한화로 이억 정도 되는 돈이죠. 이억짜리 예금 통장이라고 상정해 볼 수 있겠죠. 왜? 이거 일 년 지나면 일 이더리움을 보상으로 주니까 이게 이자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랬는데 여기에 대해서 담보대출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liquid staking이 가능해진다면 담보대출을 해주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사용자의 입장에서, staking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 나는 이억짜리 예금 통장에서 나오는 이자도 받아 먹으면서 그 이억도 그대로 굴릴 수 있어. 뭘로? liquid staking 토큰, 담보대출금으로. 어떻습니까? staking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개꿀이다, 미친 꿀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개꿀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있었던 고래들도 이더리움으로 넘어오는 움직임들이 관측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캄 인텔리전스 지갑 추적기죠. 지갑 추적기가 십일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이 떠났다는 거죠. 하나의 왈렛에서. 그리고 이더리움을 샀다라는 겁니다. 그런 만큼 현 시점 이더리움 돈 많은 사람들의 놀이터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씨티 이론이 정말 유효하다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이씨티 이론이란 것은 큰 손이나 세력이 시장을 지배하기 때문에 이들의 추세를 거스르면 안 된다. 이들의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을 확인하면서 현명하게 매매해야 된다 라는 논리인 것이고, 아니 현우야 아이씨티 난 이거 처음 듣는데 라고 하시면 원효띠라는 사람을 기억하십니까? 한국판 코인 대장이죠. 이 사람이 다른 거 없이 아이씨티 딱 하나만 가지고 매매했었습니다. 그만큼 정말 유효한 이론인데 지금 시장은 이슈들을 관측해 봤을 때 큰 손들이 지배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아이씨티를 반드시 활용하면서 전략을 수립해야 된다 라는 결론으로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하지만 아이씨티만 가지고 보실 거면 제 영상 굳이 보실 필요 없죠. 여기에다가 더 믿을 만한 추가적인 근거값들까지 제시하면서 명확하게 전략과 타점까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슈들에 대한 정립과 인사이트에 대한 정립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트 분석 이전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작업이고, 이런 게 일어나지 않았다면 전략의 수립에 있어서도 앵꼬가 나고 대응 또한 명확하게 해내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 코인 인사이트는 구독자 십만을 위해서 추가적인 실적을 발생시켜야 되고, 이 실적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소통방 등으로 구독자분들께 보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현우야, 소통방이 왜 보조가 된다라는 것이냐? 자, 봅시다. 투자 채널은 반드시 실적을 내야 합니다. 왜? 돈이 되는 얘기를 해줘야 사람들이 몰려서 채널의 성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런 이슈들에 대한 종합과 여러분들 일상이 있으시고 생업이 있으신데 실시간 대응 안 될 거 뻔하니까 이런 거 보조하면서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서 마케팅이 가능해진다면 채널 성장까지 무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섯 시에 기상해서 이런 이슈들까지 전부 다 종합해서 브리핑해드리고 그날그날의 전략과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슈들에 대한 관측은 끝났으니까 지금부터 중요한 차트 분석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날봉 차트 보시면 지금 뭔가 조금 불안한 움직임이 관측되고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런 랠리가 지속 중에 있는데 어느 정도 해소되긴 했었습니다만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여러분들 뭐 나옵니까? 그쵸, 헤드앤숄더가 나오는 겁니다. 정말 위험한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데 네 시간 봉 차트 한번 관측해보시면 지금 시점에 목도할 수 있는 건 double bottom 관측되고 있는 상황인데 넥라인 인근까지 도달했다가 다시 한번 꺾였죠. 무슨 의미냐? 아니 난 지금 올리고 싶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도 말랐어. 이런 상황 어떻습니까? 일촉즉발의 상황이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셨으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서 내리고 나서 채널선에서 리바운드 한번 맞겠죠? 이 채널 정말 fresh한 채널입니다. 한 번도 retry 들어간 적 없고 테스트 된 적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반드시 반등이 나와줄 자리라는 것이죠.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고 치면 이런 모양의 패턴이 하나 형성이 될 텐데 뭡니까? 그쵸. 역 헤드앤숄더가 완성되면서 이 얇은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까지 강하게 뚫어내면서 대상승 일으키고 이 반등 비각까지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양수 채널로 진입하는 이 고점 갱신을 매일매일 해냈던 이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정말 희망적인 관측이긴 하죠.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도 믿을만한 지표들과 함께 차트 분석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인으로 쓰는 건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아이씨티 이론이 왜 중요한지. 자, 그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 시점 order block이라는 지표를 이렇게 켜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실선 라인과 빨간색 실선 라인이 나오는데 제가 아이씨티 tutorial에서 그렇게 말씀드렸죠. 추세를 발생시킨다. 누가? 큰 손이. 그런 식으로 추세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급상승을 일으키기 위해서 집어던진 대규모 거래량, 블럭 단위의 거래량을 order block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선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싶어서 이렇게 집어던졌다가 팔월 이십이일 파월 발언과 함께 다시 한번 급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이 반등 비각에 대해서 나는 이게 싫다, 뚫어내보고 싶다 하는 어떤 세력이 집어던지면서 만들어진 하락 추세인 겁니다. 그에 따른 대규모 거래량이었고요. 여러분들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이만큼의 급상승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의 세력들이 자기의 영역을 넘보는 걸 달가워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order block은 정말 강력한 지지나 저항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많이 봐야 될 게 에프브이지인데 이 에프브이지란 게 뭐냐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켜보실 수 있습니다. 에프브이지가 지금 없어진 모습인데 Fair Value Gap이라고 치시면 아무거나 추가하시면 되는데 최대한 많은 사람이 보는 지표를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음영이 잡히는 부분들을 에프브이지라고 부릅니다. 자, 이 에프브이지의 역할이 뭐냐? 여러분들 이 자리 보시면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 매력적인 숏자리였습니다. 어떤 근거로 숏자리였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지금 이건 음수 채널 활용하고 있는데 양수 채널로 돌렸을 때 이쪽 구간에 대한 돌파가 일어났었습니다만 거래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반드시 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상정 가능한 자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숏 잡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혹은 이때 세력이 물량을 집어 던졌기 때문에 order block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급하락이 발생하면서 체결되지 못한 숏 주문들이 쌓인 그런 미체결 주문이 쌓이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니 현우야, 그럼 여기 에프브이지는 뭐냐? 이거 상승 에프브이지인데 초록색이면 왜 여기선 지지 못해주고 있는 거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롱 주문 체결되면서 말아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사뭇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죠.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 랠리 시작됐는데 다시 한번 음수 채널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order block 잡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 들어오고 나서 order block을 관측한 개미떼들이 진입하기 시작한 자리가 여기인 겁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미 너무 빨리 올라가 버려서 이쪽 구간에서 미체결 주문이 쌓이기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숏의 침탈 자리가 나와도 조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는 이런 움직임이 관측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은 각 봉에서 명확히 잘 확인을 해서 활용을 하셔야 한다. 뭐가 유효한 order block이고 뭐가 유효한 에프브이지인지 그걸 잘 판단해 내셔야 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 시점 알에스아이 사십칠 점 삼삼을 기록해주는 모습인데, 알에스아이라는 건 오십을 기준으로 오십 오버면 상승 추세를, 오십 언더면 하락 추세를 점쳐볼 수 있는 수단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오십 언더로 내려가는 값이 잡혔죠. 그렇다면 알에스아이에 보조할 수 있는 수단인 Fear Greed Index를 확인해 봤을 때 오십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를 점쳐볼 수 있는 상황. 아, 그렇다면 지금의 시점은 명확한 지지 저항 구간이 목도되기 전까지는 시장 참여자들이 몸을 사리는 구간이다 라는 판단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서 거래량을 확인해 보면 말라 비틀어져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받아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 반등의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 왜? 이 작은 매물대로 만들어낸 하락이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짚어드린 이슈들을 기반으로 이더리움은 기관들이 매집해주기 때문에 우상향을 점쳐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현우야, 기관들이 매집한다는 게 확실한 근거냐? 자, 제가 방금 킨 건 킬 존이라는 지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뉴욕 에이엠, 뭐 아시아 이렇게 잡혀있는 거 확인되고 있으시죠? 명확히 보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전환을 해보면 아시아 구간에서 이렇게 매집하는 움직임이 관측되고 있고, 특히나 팔월 이십이일로 당겨보시면 파월 발언 이후에 고점이라고 판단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뉴욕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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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집하면서 이 급상승 랠리를 이끌어서 최고점까지 찍어냈다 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죠. 왜? 이더리움은 돈이 되니까. 누구에게? staking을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자, 그렇다면 이 기조들을 모두 혼합해서 전략을 한번 수립해 보겠습니다. 지금 양봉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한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에 따라서 정말 명확해 보이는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를 제가 엄선해서 가져왔는데, 지금 목도하고 계시는 이 order block 사천이백구십일에서 사천삼백십팔에 잡혀있는 이 order block의 경우에 이쪽 중단 점선까지 밀려난 상황을 상정했을 때, 여기서 받쳐주지 못했을 때 이 order block에서 받쳐주면서 리바운드를 충분히 발생시킬 수 있다 라고 상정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서 여기를 일 차 진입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일 차부터 명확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 조건은 알에스아이의 반등이 관측되어야 합니다. 그 전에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 꺾일 것이라고 상정할 수 없는 상황, order block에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현우야, 중단선도 있는데 왜 order block으로 잡아주는 거냐? 자, 추가 브리핑에서는 어느 정도 스윙 관점으로 잡아드립니다. 제 단기 전략과 관점은 이더리움 지금 이 자리 대응 못하면 박살납니다. 이쪽 구간을, 이쪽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자, 그렇기 때문에 order block까지 밀려나는 상황을 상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유해드리는 전략인 만큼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특히나 저희 촬영 시점에서 두세 시간 지난 시점에 영상을 공개해드리는 만큼 가장 보수적인 자리로 세팅해드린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목표가를 사천사백으로 잡았는데 여기서 리바운드를 맞았다면 중단선까지는 반드시 치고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기까지는 못 보느냐? 위쪽에 목도하고 있는 이 에프브이지들도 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만 round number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짝수 단위로 round number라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여러분들 비트코인 생각해 봅시다. 저희 백십팔에서 백이십 가는데 얼마 걸렸습니까? 일주일 넘게 이 구간에서 줄다리기 엄청 했습니다. 왜? 백이십이 가지는 상징성, 마찬가지로 사천사백이 가지는 상징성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도 사천사백 찍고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주다가 다시 발락 나오는 그런 움직임이 관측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사천사백으로 잡아드리고 이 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더 쏟아지는 근거들을 종합해서 실시간으로 더 좋은 타점으로 쏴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되실만 합니다. 여기까지 갔다가 올라가는 거 생각하면 어? 내가 제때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만도 한데 저희도 그 입장 충분히 공감합니다. 구독자들의 성장이 이끌려 나와야 채널의 성장까지 가능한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자동매매 지표를 개발했습니다. 구독자분들 생업이 있으시고 일상이 있으신데 저희처럼 매 순간 차트를 보고 있는 게 아닌데 실시간 대응은 사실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 혹은 이런 자리에서 제 분석 수준의 팔십 퍼센트 이상 카피해서 명확한 자리에서 알람 쏴드리는 시스템인데 그 소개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저희 자동매매 툴은 저희가 기존에 활용했었던 order block, 에프브이지 그리고 채널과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추가적인 지표를 통해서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 로켓 표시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 차트상에서 특이점이 관측된 순간들 등록된 핸드폰으로 알람 쏴드리는 시스템인데 제 분석 수준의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따라오고 있는 모습이 지금까지 관측되었습니다. 특히나 칠월 그리고 팔월 업비트 단타 프로젝트 제가 자동 매매만으로 수행했는데 저번 달은 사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번 달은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모습까지 관측되고 있죠. 그만큼 유효한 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안 되신다면 이런 자동매매 툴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자동매매 툴 활용하셔서 수익 나셨다면 저희 십만 갈 수 있게끔 수익 인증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자동매매 툴 활용하셔서 명확한 자리에서 수익 나시길 바라겠고, 특히나 지금 이런 양봉 나오는 이런 움직임, 이런 것 때문에 실시간 대응 정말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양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까지 상정을 해볼 만합니다. 지금 위에 치우고 가야 될 것들이 좀 많죠. 여기 에프브이지도 여기 에프브이지도 그리고 여기 에프브이지도 있는데 위쪽에 정말 큰 산 하나까지 떡하니 버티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에서 어느 정도 미체결 주문들 체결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움직임을 이끌어내주고 있다라고 관측할 만한 명분이 오 분봉에서 관측되고 있죠. 알에스아이 삼십, 제가 그 값에서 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십육 찍히고 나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횡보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프브이지의 상승 동력이냐 아니면 시장에 쏟아지는 하락 매물이냐, 그 두 가지의 힘싸움이 결정된다 이겁니다. 자, 그런 상황 상승 시나리오 억지로라도 잡아볼 수 있겠죠. 자, 주황색 채널에 안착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알에스아이 오십오 이상 유지되는 상황이 관측된다면 이쪽 자리 줬을 때 타실만 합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이 정말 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에 따른 일 차 진입가 사천사백오십육으로 잡아드렸고 그에 따른 일 차 진입가 사천사백오십육으로 잡아드렸는데 상승에서는 감안해야 할, 넘어야 할 정말 큰 산이 있습니다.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의 겹침 구간. 자, order block만 해도 정말 강력한 저항 보여준다 말씀드렸는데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 정말 강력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을 상정한다면 이걸 뚫어내야 그 다음 점선으로 갈 수 있는데 사실은 조금 요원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의 겹침 구간에 하단선인 사천오백삼십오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차 목표가의 경우에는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올라간다라는 상황을 상정하기에는 근거값이 너무 모자랍니다. 특히나 이치모쿠까지 켜보더라도 지금 이 저항 구간 내에서 밀려나서 여기까지 빠진 자리인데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하게 퍼올려주는 움직임, 이런 건 상정할 수 없는 그런 큰 움직임이죠. 세력이 발생시킨 그런 움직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게 나오는 상황이 아니고서야 여기까지 지금 뚫어낼 수 있는 동력은 없다라고 상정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뚫어낸 상황에서 기간 조정을 거쳐서 이 부분에 도달했을 때야 지지저항의 구름이 사라지면서 이 위쪽까지 try가 가능한 상황인데 지금 이틀하고도 열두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만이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주어진 근거로는 판단할 수 없다라고 짚어드리면서 이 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궁금하실 만합니다. 네 전략 유효한 거 맞냐? 그리고 네가 아까 소개해준 자동매매 툴 그것도 유효한 거 맞냐? 자, 그런 부분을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 트레이더들과 전문가들은 매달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반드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야 페널티 없이 그달을 지나갈 수 있는데 제가 팔월 한 달 동안 자동매매 툴 엄청 많이 쓰면서 이 단타 프로젝트 진행했었습니다. 대응할 수 있는 날은 대응하고 대응하지 못하는 날은 자동매매 툴 활용했는데 그 수익률 삼백 퍼센트 이상 났거든요. 이 내역 공개해드리면 지금의 이 전략이 유효하다, 믿을만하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팔월달 저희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삼백 점 칠사 퍼센트로 지금 확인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달도 마찬가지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확고한 타점에서만 진행을 한 모습인데 그에 따라서 삼 점 사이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날도 있고 십삼 일, 십사 일 특히 피피아이 많았던 날이죠. 이렇게 이슈 있을 때마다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이일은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었어서 금리 인하, 파월 발표라는 빅 이슈가 있었음에도 실시간 대응 매번 강조드립니다. 잘 하지 못해서 삼 퍼센트 수익밖에 못 낸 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이슈 있을 때마다 실시간 대응을 잘 해내시고 명확한 전략을 그대로만 수행하신다면 이번 달 삼백십 퍼센트인데 저 이번 달 올해 제일 적게 찍힌 겁니다. 저번 달 결과 확인하신 분들 계시죠? 사백 퍼센트 이상씩은 계속 찍혀왔었는데 자동매매 툴을 너무 맹신한 채로 진행하다 보니까 삼백십 퍼센트밖에 못 찍힌 모습입니다. 다음 달은 더 좋은 결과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고 투자하실 수 있게끔요. 자, 특히 오늘처럼 정말 많은 지표들을 활용했죠. 이런 급상승이 나왔을 때도 오늘 영상에서 다루진 않았지만 피보나치 기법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체 개발한 이런 에이에스알이라는 지표도 있는데 지금 명확하게 이쪽 자리에서 꼬리 잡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죠. 이런 지표를 얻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상황에 어떤 지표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번 구월 금리 인하까지 먹을 거 정말 많은 장이라던데 나도 잘 배워서 코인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나 지표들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사항들까지 저희 소통방에서 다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안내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와 함께 하면서 저희 채널과 같이 계좌 우상향 시킬 수 있는, 같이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저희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이나 하단에 있는 댓글, 저희가 고정 댓글 매번 해두는데 이쪽 구간 누르시면 피씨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구글 폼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을 꼭 남겨주신 상태에서 필요하신 항목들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일요일마다 진행한다 말씀드렸죠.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그리고 차트의 언어 매매법, 그리고 제가 활용하고 있는 지표들, 추가적으로 자동매매 지표 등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 작성하셔서 저희 쪽으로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더보기란이나 하단 링크 누르시면 핸드폰 기준으로는 이렇게 삼구삼사 번 문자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여기다 필요하신 단타 프로젝트라든지 자동매매 지표 혹은 일 대일 상담 등 필요하신 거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진입하셔서 실시간 대응 도움받으시고 수익 인증 댓글 통해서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시간 대응 정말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런 자리, 특히 에이에스알까지 겹친 만큼 지금 저는 바로 소통방 통해서 응대해드리러 가야 됩니다. 오늘의 분석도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